온 세상 말씀으로 창조하신 왕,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그 형상 그 사랑으로 날 만드시고 세상 끝까지 함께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함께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님 크신 사랑 기억해요. 나누어요 멈추지 않는 그 사랑, 하나님 형상 너와 내가 회복해요.
얘들아, 예배드리자. 구호 준비. 아멘. 구호 시작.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Music cue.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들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해요. My Jesus is changing me. Oh, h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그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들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해요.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벗고 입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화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s, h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벗고 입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의 기쁨 내게 넘치게 하시고 이제 너 일어나 복음을 전하여라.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는 기쁨의 소식 십자가 복음을 온 세상 끝까지 전하여라. 나는 전도할 거야 담대하게. 나는 전도할 거야 거침없이. 구원을 받는 기쁨의 소식 십자가 복음을 온 세상 전하는 나는 복음전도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의 기쁨 내게 넘치게 하시고 이제 너 일어나 복음을 전하여라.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는 기쁨의 소식 십자가 복음을 온 세상 끝까지 전하여라. 나는 전도할 거야 담대하게.
세상을 전도할 거야 거침없이. 구원을 받는 기쁨의 소식 십자가 복음을 온 세상 전하는 나는 복음 전달자.
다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시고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친구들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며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함께 만날 수 없지만 내가 머물고 있는 자리에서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기쁨이 넘치는 성탄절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는 날을 소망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윤원우 목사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늘, 하늘나라의 큰 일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도 잘 보내었습니까? 예, 목사님도 한 주간 또 잘 보내고 이렇게 여러분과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십이월도 셋째 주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 이 주 정도만 지나면 이천이십 년도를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지난 이천이십 년도 어, 한 십이 개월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어떠한 삶의 자세로서 살아왔는지, 또 반성해야 될 것은 무엇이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는 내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다짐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도 여러 가지로 아쉬운 점이 많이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에 계획했던 것들을 다 이루지 못해서 많이 아쉽기도 하고요. 또 이천이십일 년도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짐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보다 조금 더, 좀 더 여러분들이 성숙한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다운 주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소교리 문답을 배우고 있는데, 소교리 문답 중에서도 지금 십 계명 부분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계명과 이 계명, 어, 두 번째까지 이렇게 배우게 되었는데 잠깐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계명은 바로 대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오직 섬겨야 될 대상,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될 대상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묻는 그러한 계명이었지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 였지요. 일 계명이. 즉 우리의 사랑의 대상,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명은 바로 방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자세, 특별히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지요. 특별히 우리 하나님, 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사랑해야 될 그분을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사랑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계명이었습니다. 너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간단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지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우게 되는 제삼 계명은 어떤 내용일까요? 예, 바로 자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하는 것이지요. 어, 오십삼 문에 질문을 던집니다. 뭐라고요? 제삼 계명은 무엇입니까? 즉 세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을 합니다. 무엇이지요? 예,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망령되게 말하지 말라. 이게 바로 오십삼 문의 질문입니다. 자, 여기서 망령되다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예, 이것은 함부로 그런 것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이름을 부른다든지, 아니면 아주 모욕적으로 모욕을 하면서 부른다든지, 아니면 쓸데없는 데다가 그 이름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맹세를 함에 있어서 그 이름을 가져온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름을, 어, 꼭 필요한 곳에 쓰는 것이 아니라, 즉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함부로 부르는 것, 그것이 바로 망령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망령되게 일컬음을 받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삼 계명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평소에 그런 말 쓰죠. Oh my God, oh my God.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너무 안 좋다는 이야기죠. 좋은 표현으로 오 하나님 이런 뜻이 아니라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Oh my God, 오엠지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이런 거라든지 어, 욕처럼 쓰는 거죠. 오, Jesus, Jesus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약간 욕에 가까운 것입니다. 욕에 가까운 것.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이름, 어, God, Lord 또는 Jesus, 이러한 하나님의 이름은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삼 계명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십오 문에서 말하고 있는 삼, 세 번째 계명이 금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십삼 문에서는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세 번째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묻는 거거든요. 이 세 번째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하게 받아들이고 또 거룩하게 사용하고 존중하고 존귀하게 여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뛰어넘어가서 오십육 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오십삼 문에 보면 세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답이 뭐냐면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밑에 그 부가적으로 설명해 놓은 게 뭐라고 돼 있냐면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 자를 죄 없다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부가적인 설명입니다. 즉 오십육 문에서는 그 부가적인 설명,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묻는 거거든요. 즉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 즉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들의 죄를 없다 하지 않겠다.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그러한 형벌을 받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닐지라도, 즉 여러분이 한번 Oh my God 또는 뭐 오엠지, Jesus 이런 것들을 썼을 적에 사람들이 막 혼을 내거나 아니면 그거 가지고 벌을 주거나 아니면 감옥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진 않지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형벌을 받지 않을지 모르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나 여호와는 그러한 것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고 존귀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나중에 퀴즈에 답이 될 터인데 맹세하는 부분에 있어서 생활적인 실천에 있어서 맹세와 관련된 이 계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들을 두고 맹세를 할 때, 어, 저 절대로 그러지 않았어요. 아, 저 무조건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면 이것은 분명히 내 것이 맞아요. 여러 가지 뭐 그 물건을 팔매 있어서도 어, 이거 진짜 진짜입니다. 이거 오리지널입니다. 가짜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런 거 할 적에도 보면은 한 번씩 그렇게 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해. 하나님이 내 증인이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절대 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런 곳에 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맹세를 할 때에 여러분이 함부로 맹세하지 않을 뿐더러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그 좋지 못한 곳에다 넣지 말라는 것이죠.
결혼식 할 때 서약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하는 맹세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쓸 수 있습니다. 거룩하게 사용하고 또 존귀하게 사용한다면 맹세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함부로 좋지 않은 곳에 또는 쓸데없는 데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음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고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분들의 이름이 함부로 불려지면 여러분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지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들을 창조하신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이 함부로 불려서야 되겠습니까? 그러한 것을 금지하고 있는 법이 바로 세 번째 계명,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내가 죄 없다 하지 아니하겠다 하는 것이 바로 제삼 계명의 내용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사용하시고 또 존귀 여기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품과 주신 말씀도 존귀하게 여김으로 말미암아서 삼 계명을 우리가 잘 지키고 또 삼 계명을 잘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계명을 지켰을 때 귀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그리고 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 사 계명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안녕.
Hi everyone, this is 크리스 How are you guys doing? We're gonna continue the Ten Commandments, and today I will be telling you the third commandment. It is, you shall not use the Lord's name in vain. And I'll say that slowly again. You shall not use the Lord's name in vain. You shall not use the Lord's name in vain. You shall not use the Lord's name in vain. And that is the phrase for today. Bye bye.
Maayong hapon! Annyeong 친구들! Ako si Uncle Tony. How are you? I hope you are in, in a good health. Today I teach you a new Cebuano Bible sentence. Don't use the name of the Lord something like purpose. Ayaw gamita ang pangalan sa Ginoo sa walay kapuslanan. Ayaw gamita ang pangalan sa Ginoo sa walay kapuslanan. Ayaw gamita ang ngala ang pangalan sa Ginoo sa walay kapuslanan. See you next week. Bye-bye.
하나님께 우리, 우리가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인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허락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집에서든 어디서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예배로, 말씀으로, 기도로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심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감사하고 주심에 감사하고 이미 주신 것에도 감사하고 미리 주실 것에도 감사드립니다. 그 감사한 마음을 오늘 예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 세부 한인교회 주일학교 어, 학생 여러분, 어, 한 해 건강하게 잘 지내주게, 아, 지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고, 또한 어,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라인 예배 가운데 잘 참석해 주셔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새해 동안에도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친구 여러분, 또 새로운 목사님이 성탄 메시지를 가지고 여러분을 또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는 좀 특별한 성탄절을 또한 맞이하게 되었죠. 예전 같았으면은 교회에서 함께 축하 행사도 하고요. 그리고 또 거리에 나와 있는 여러 그 성탄 트리, 그리고 또 화려한 조명들, 또는 부모님과의 맛있는 외식 시간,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마음껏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오락거리가 많겠지요. 그러한 성탄절도 있지만 올 한 해 하나님 주신 또 은혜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를 잊지 못하겠지요. 이러한 시간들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이유, 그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화려한 궁전이나 그러한 가정에서 태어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찾지 않는 그 마구간 그 구유 위에서 태어나신 분이시지요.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또 낮고 낮은 그 자세로 하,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섬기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죠. 그 뜻깊은 시간이 바로 성탄절 기념 시간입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엔 좀 더 밝은 모습, 기쁜 모습으로 그렇게 성탄 행사를 하기로 하고요. 올 한 해는 조용히 그렇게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성탄절 때 또 조금 더 화려하게 이렇게 영상을 한 개 제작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누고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특별히 올해는 조용히 한번 그렇게 지나가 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성탄 메시지를 김용철 장로님과 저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내보냅니다. 내년 새해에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도 해주실 거고, 우리 부장 선생님들 그리고 총부장 선생님께서 이렇게 인사 말씀을 또 전할 것입니다. 새해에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기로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런 날을 축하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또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여러분들 행복하고 즐겁고 너무나도 뜻깊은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서로 가족들끼리도 한번 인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Merry Christmas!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죠? 음, 올해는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성탄절을 맞이하진 못하지만 어, 한국에서 또 이곳 세부에서 우리가 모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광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번 주에 대표기도와 성경봉독으로 수고해준 두 친구에게 감사 말씀 전합니다. 다음 주에도 함께 대표기도와 성경봉독을 맡은 친구들은 잘 준비하셔서 목요일까지 영상을 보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지난주 퀴즈자 정답자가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모두 축하드려요. 이제 퀴즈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십 계명 중에서 세 번째 계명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의 그 자세에 대해 말씀하는 계명이라고 배웠습니다. 특히 이 세 번째 계명은 무엇을 하는 문제에 대해 중요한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이것을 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거나 함부로 사용하는 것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미음과 시옷의 단어로 시작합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이름과 정답을 우리 주일학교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한 주간 동안에도 추운 날씨에 있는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우리 모두가 아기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